주세요, 엄마. 머리카락 주세요. 어? 우리 뽀뽀.
산책하러. 여기 가깝구나.
좋아.
아니야, 이건 가깝다잖아.
머리가 왜 이렇게 됐어, 우리야? 어. 어?
이 해봐. 이.
<laughs> 이.
이 해봐. 빨리 먹어봐.
이거 먹어볼 거야? 아. 아.
나 떨리는데?
맛있어요? 어때요? 무슨 맛이에요? 무슨 맛이에요? 밤이? 밤이 먹어. 우와, 사람 많다. 안녕하세요. 우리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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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아이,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해봐. 주세요, 엄마. 머리카락 주세요. 어? 어? 안 돼, 해봐. 한 번만. 너무 잘했다. 아이고, 시원해요. 우리 아이고, 시원해요. 안녕. 안녕.
루리야, 여기 선크림 안 발랐는데 어떡하니? 루리야, 여기 보세요. 아, 날씨 너무 좋아요. 어? 더워, 더워, 더워. 더워, 루리 더워. 그치? 엄마도 이렇게 더운데 루리 안고 있어서 그런가?
<laughs> 와, 땅 잘 판다, 루리.
여기 옆에 수도가도 있어서 이따 손 닦으면 되고 그냥 가면.
아, 기저귀 모래 들어갔다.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이마, 이마. 볼, 볼. 코, 코, 코. 입. 아, 눈 찌르면 안 돼요. 이쁘다 해줘야 돼.
아가 뽀뽀. 아가 뽀뽀.
얼른 루리 뽀뽀, 뽀뽀해줘. 루리 뽀뽀해줘.
누가 거부하는 거야? 우리 뽀뽀. 어이구 잘했어요. 귀여워요.
떡이라고.
우린 다시 자요. 우리 집에 왔어요.
위에 대면 안 돼. 안 돼. 여기 딱 닦아줘. 우와. 우와. 밥 달래, 밥 달래. 밥 달래. 응. 응. 암, 냠냠냠냠냠냠. 아유, 맛있어. 잘 먹네. 우리 루리. 루리야. 또 먹으래, 또 먹으래. 냠냠냠냠냠.
나랑 밥 먹으러 갈까? 하나 더 줘. 하나 노란 거. 거기 앞에 노란 거. 노란 거.
이 정도면은 샤워가 아니라 팩이야, 팩. 닭죽 팩.
그럼 닭죽 팩하고 있어, 루리.
김이 떨어졌는데 여기 이거구나.
헉, 아빠 왔다. 아빠 왔다. 우리 아빠 왔다. 아빠 왔어요.
Hello. 왜?
루리 이제 목욕하러 갈 거야. 아빠 왔어요. 아빠 왔어요. 루리를 들어가 봐야지. 루리야.
다마, 루리야, 안녕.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잘해.
입 벌리고 있으면 입에 들어가요.
다마.
반응이 없네. 아! 이거 열려 있었어, 뚜껑? 엄마 가방 누가 이렇게 해치워놨을까? 어! Oh my god! 똥 싸요?